안녕하십니까. 한국인증평가원 박성재 대표이사입니다. 오늘은 여성기업 확인 어, 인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기업 확인은 여성기업 지원에 관한 법률 및 동법 시행령에 따라서 공공기관은 여성기업 제품의 일정 비율 이상을 의무적으로 구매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에 중소기업청과 한국여성경제인협회에서는 여성기업 제품 구매 촉진을 위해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 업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성기업 지원에 관한 법률, 여성기업 제품은 물품 용역의 경우 각 구매 총액의 오 퍼센트, 공사의 경우 공사 구매 총액의 삼 퍼센트를 구매하도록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사업 목적은 공공기관의 여성기업 제품 구매 확대를 위해 여성기업 확인서 발급 업무를 운영하고 있고요. 사업 내용은 신청기간 연중 수시, 신청 대상은 여성기업 지원에 관한 법률 제이 조 및 동법 시행령 제이 조에 따른 여성기업입니다. 여성기업 확인서 신청 프로세스입니다. 중소기업 회원 가입 및 기업정보 등록, 제출 서류 업로드 및 여성기업 확인 신청, 서류 검토 및 현장 실사, 현장 실사 결과 검토 및 확인서 발급으로 최종 이루어져 있습니다. 신청 절차 동영상까지 다운로드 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확인 신청은 여성기업 확인 신청 사이트인 공공구매 종합정보망에서 가능하겠습니다. 공공구매 정보망 에스엠피피 점 씨오 점 케이알에 접속하셔서 메인 화면에서 우측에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하시고 중소기업 회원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여성기업 확인서를 직접 발급받으실 수가 있겠고요. 어, 가입 여부 확인도 가능하고 실제 본인 인증을 통해서 또 회원 인증까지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회원 서비스 마이홈 여성기업 확인서를 통해서 여성기업 확인 신청 클릭, 그리고 모든 사항에 대한 동의 이후에 여성기업 자가진단을 거쳐서 해당 내용에 대한 신청 목록, 또 화면, 또 제출 서류까지 모두 완료를 하시면 해당 내용에 대한 여성기업 신청서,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 사업등록증 등 해당 내용에 대한 제출 서류를 하시면, 어, 다운이 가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제도를 잘 활용해 보시면 실제 수의계약이나 이런 거 하실 때도, 어, 소기업으로 혹은 중기업으로 받지 못한 어떤 혜택들을 추가적으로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